와, 예쁘다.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고, 햇빛이 쨍할 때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베란다에 들어오면 그냥 목마른 아이들 물 주기 바쁘고, 또 요런 이렇게 꽃 진 거 꽃대 떼주기 바쁘고 이렇게 하다 보면 <laughs> 맨날 뉘엿뉘엿 해가 넘어갈 즈음에야 영상을 찍게 되네요. 바람이 어쩜 이렇게 부는지 진짜 산불이 잡히질 않고, 오늘도 바람, 어제부터 산불이 엄청나던데 아주 걱정이네요. 아주 세상에 바람이 이렇게 심할 수가 있나요? 축 처져 있더니 물을 좀 줬더니 약간 살아나네요. 그래도 이 아이는 해를 조금 덜 타네요. 그나마 다른 아이들은 또 해가 없으면 막 오므리고 그런데 이 푸길이라는 이 아이는 그래도 그나마 지금 피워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녁 무렵 5시가 훨씬 넘었거든요. 집 특성상 오후 한 서너 시 되면 벌써 해가 저기로 도망을 간답니다. 이 아이는 체리크림이라는 아이인데요. 햇살 <laughs> 해바라기 하느라고 창가를 쳐다보고 있는 거 제가 얼굴 보려고 살짝 이렇게 돌렸습니다. 보세요. 창 쪽으로만 해바라기 하고 있죠. 제가 원래 꽃 동생들 <laughs> 덕분에 아주 사랑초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원래 정말 원래만큼 사랑초를 이렇게 많이 본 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랑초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정말. 색감도 다양하고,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욕심을 내자면 끝이 없고요. 베란다는 한정이 되어 있고요. 세상에 예쁜 것은 왜 그렇게 많을까요? 정말 사랑스럽고 이쁘죠. 바람이 불어서 그냥 아이들이 살랑살랑 합니다. 까꿍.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요즘 또 늦은 제라가 저희 집에는 제라들이 조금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요즘 막 제라 꽃대를 올리고 피기 시작하는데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눈에도 예쁘죠? 얼마나 사랑스럽게 피는지. 오, 여기 그 이름표가 날아갔어요. <laughs> 날아갔는데, 아마 고수님들의 의견으로는 밀필드 로즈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로즈란 이름이 이제 어울리도록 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그죠? 수영도 봐줄만 합니다. <laughs> 예쁘죠? 어쩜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럽게 생겼는지. 색감도 쨍하지도 않고 아주 연 핑크한, 제라가 이렇게 제라의 매력을 아주 마음껏 발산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또 목마가렛, 이 아이도 이름은 모르는데요. 꽃이 굉장히 오래 가요. 여기 꽃을 옆에 금테를 둘렀죠. 그죠? <laughs> 빛날 것 같지 않나요? 꽃 인심도 좋고 색감도 화려하지만 이 아이는 햇빛을 좀 덜 타는데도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쨍하게 피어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연한 색감인데요. 목대도 꼿꼿하게 세우고 햇빛을 좀 덜 타는 아이 같아요. 목마가렛도 햇빛 충분해야지만 꽃 많이 피워주잖아요. 이 아이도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정의꽃가든님께서 저에게 선물해준 셀레스트 줄리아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이쁜 꽃은 제가 늘 말하는데요. 피어나는 꽃입니다. 아이들도 사람들도 아이들이 예쁘잖아요. 이렇게 피어날 때, 요즘 목련이 한창 피는데 피어날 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굉장히 장미스럽죠. 이 아이는 나다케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그죠? 장미형으로 생겨서 거의 흰색에 가까워요. 아이보리색이라고 할까요? 그죠? 이제 제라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여름이 오고 있어요. 제가 화분을 거의 작은 화분에 쓰고 있거든요. 화분이 크면 클수록 과습에 취약하기 때문에 너무 큰 화분은 통풍에도 좋지 않고 물마름이 빠르긴 해도 우리가 그런 수고는 해야지만 여름을 무사히 날 수 있답니다. 저희는 거의 이 아이도 10cm, 10cm, 12, 커야 12cm 분이거든요. 이 버뮤다 로즈 색감 좀 보세요. 어쩜 이렇게 <laughs> 화사하다고 해줄게요. 전에 내가 촌빨 날린다고 얘기했는데, 그래도 화사하니 너무 예뻐요. 여기도 이 앵초도 꽃이 엄청 오래 가요. 하나는 밭에다 갖다 심어줬어요. 거의 약간 진한 핑크색인데 밭에 갖다 심어줬고요. 이 아이는 아직도 꽃을 더 보려고 여기 베란다에 뒀답니다. 햇빛 쨍쨍한 데 가면 아이들이 빨리 시들어 버리잖아요. 힘들어하고 꽃이 피기 시작했을 때는 약간 반그늘로 옮겨주면 꽃을 더 오래 오래 즐길 수 있답니다.
아이고야, <laughs> 제니 꽃이 이렇게 활짝 핀 줄도 모르고 제가 맨날 제니 이쁘다 이쁘다 제니 이뻐 하거든요. 이게 라인이 이뻐서 제가 예쁘다 예쁘다 소개도 많이 해드리고 했는데 요즘 제가 바쁘기도 하고 <laughs> 해서 제대로 소개를 못 드렸는데 오늘 한번 담아봐야 되겠다 하고 저기 창측에서 드려보니까 이렇게 또 색감도 이렇게 홍꽃이라도 예쁘답니다. 보실래요? 목둥이랍니다. 나무처럼 자랐죠, 그죠? 이렇게 커다랗게 자라도록 죽지 않고 <laughs> 꿋꿋하게 제 옆에 있어주는 제니랍니다. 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보냈었잖아요. 우리 꽃맘들이, 제라맘들이 아주 마음고생을 많이 한 해였는데 그래도 이 아이만은 꿋꿋하게 이렇게 목대 자락을 하면서 잘 지내주고 있답니다. 삽목해서 여기저기 부산도 가고 서울도 가고 <laughs> 많이 갔었는데 이 모주만은 제가 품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좀 보세요. 아, 호꽃이라고 <laughs> 막 박대받는 아이지만 그래서 <laughs> 여기 보실래요? 테이크아웃 컵에서 이렇게 <laughs> 쭉 올라와서 여기 또 이렇게 <laughs> 꽃을 달아주고 여기도 꽃을 달아주고, 근데 여기 꽃이 굉장히 꽃볼도 크고 꽃도 오래 보여주고 이 아이 효자랍니다. 그리고 또 안 이뻐할 수가 없는 골드 애니버서리잖아요. 그죠? 이 아이는 제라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 착하다 이쁘다 하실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 약간 깨순이 느낌이 나면서 얘는 키가 많이 크지 않아요. 이 아이도 작은 분인데 그죠? 키가 빵빵하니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미스로즈, 이 아이도 우리 갱스터의 꽃 이야기님께서 저에게 진짜 정말 비리비리 <laughs> 실 같은 아이 보내줬는데 제가 키울 수 있는 사람 손들어라 해서 제가 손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와서 삽목해서 또 나눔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예쁘게 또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꽃망울, 여기도 꽃망울. 진짜 피면 지금 피어나고 있지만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이 화초가 주는 즐거움이 아주 크답니다. 이 아이는 한 번에 쫙 펴주면 얼마나 탐스럽고 예쁠까요? 그죠? 몸 아주 중품은 지난 것 같고 아주 꽃대를 많이 물고 아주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리갈 제라늄들이 저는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일반 제라보다. 그리고 오늘은 코레리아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코레리아가 꽃을 이렇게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꽃을 엄청 물었죠. 여기 보세요. 꽃도 엄청 물었는데 이제 이렇게 하나씩 둘씩 피우기 시작합니다. 그죠? 이 조금 키가 좀 커야지만 이 코레리아들이 꽃을 피워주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꽃이 엄청 달렸습니다. 키가 커서 이렇게, 그죠? 지지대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꽃도 얼마나 무거울까요, 그죠? 이렇게 오늘도 꽃 이야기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예쁜 꽃 이야기, 행복한 꽃 이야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